우리의 뇌도 일반적으로 본업이 있고 부업이 있어요.
음.
본업은 생존이.
생
이 인간의 뇌는 쓸데없는 부업을 하나 한대. 나는 누구지? 왜 존재하는 거지?
음.
나의 삶은 어떤 의미가 있지? 우리가 보통 성인이라고 추앙하는 분들은 뇌가 본업을 내팽개치고 부업에만 몰두한 사람이야. 이게 진보예요. 본업에 세게 기울어져 있는 사람은 보수가 될 확률이 높고 부업에 가중치를 두는 뇌는 진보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. 국민의힘 쪽 사람들 보고 있으면 생존하려는 그 본업에 너무 충실해. 나에게 이익이 되면 불법적인 요소 혹은 부도덕한 요소가 있다 하더라도 위험 감수를 하는 거야. 진보 쪽 사람들은 내가 이래도 되는 거야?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하고 충돌하면 그걸 잘 못해요. 진보 쪽 사람들은 부도덕하다는 비판을 받을 수 있거나 불법적일 수도 있는, 성공하기만 하면 나의 이익을 크게 보장해준다 하더라도 안 하는 경향이 강해요. 뇌의 본업에 충실한 분들이 국힘에 주로 모여 있고요. 생존도 중요하지만 내가 이해하는 나에 맞는 바른 삶을 살아야 돼. 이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또 모여 있는 게 진보정당, 민주당 포함해서 이쪽이에요.
네.